할렐루야. 예, 대학부 고마워요. 잘했어요. <clears throat> 우리 교회 대학부는 어, 어려서부터 새벽기도 모두 열심히 다니고 어, 아주 영적으로 다른 교회와 비교하면 참 잘하는 거예요. 대단히 잘하는 거예요. 음. 다른 교회도 잘해요. 잘하는데 우리 대학부가 아주 영적으로 대단히 모두 잘하는 거예요. 음. 다르게 표현하면 곤란해요. 그냥 잘한다. 그냥 잘한다. 잘한다. 아주 잘해요. 어, 주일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십자가의 도, 십자가의, 기독교는 십자가의 종교인데 십자가 믿고 십자가 증거하고 하나님은 그 아들을 이 땅에 보내주셔서 십자가로 우리를 구원하시는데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헬라인에게는 미련한 것이, 유대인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찾는 거예요. 그리고 온 세계에 맞지 않는 거예요. 이 예수님을 믿는 것은 아이큐가 제로와 가까워야 돼. 이 너무너무 말도 아닌 거예요. 말도 안 돼. 얘, 네 미쳤냐? 정신 나갔냐? 모두 그랬어. 네가 미쳤다 그러고 바울 보고 너 미쳤냐? 무슨 십자가가 우리를 구원하냐? 아무리 이해해도 인간적으로는 이해할 수 없어요. 그래서 성령이 도와주시지 아니하면 알 수도 없고 믿을 수도 없고 상상도 못하는 것이, 온 인류를 구원하는 것이 어떻게 십자가로 구원하냐? 우리는 할 일이 없다는 거예요. 기독교는 인간의 할 일이 없는 거예요. 왜? 인간은 죄에 매여 있고 동굴에 갇혀 있고 마귀의 종이고 사망의 종이라는 건데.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렸잖아요. 방지일 목사님이 우리 신학교 졸업한 학생들 불러놓고 우리는 대한민국 다 바꾸려고 하는데 첫 번 신학교를 졸업하고 첫 해 만리포 수련회를 하는데 강사로 오셔가지고 너희들 할 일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자들이 한 말씀, 주여 우리가 어떻게 주의 일을 하리까? 예수님 뭐라고 했어요? 너희 할 일이 없다는 거예요. 너희들은 믿는 것밖에 없어요. 내가, 내가 한 일을, 하나님 한 일을 너희는 믿는 거예요. 기독교는 우리 할 일이 없어요. 우리가 조금이라도 하면 안 돼. 그냥 움직이도 안 돼. 하라는 대로만 하면 되는 거예요. 예. 그리고 빈손 들고 앞에 가 십자가를 붙. 나는 공로 없도다. 내, 나는 공로 없는 거예요. 나의 의는 없는 거예요. 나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내하고 하나님과 믹스하고 섞어서 이루는 게 아니에요. 다른 종교는 전부 내가 뭘 하는 거예요. 내가 선해야 되고 내가 잘해야 되고 내가 의로워야 되고. 그런 기독교는 내 의는 안 되는 거예요. 기도도 내, 내, 내 이름으로는 기도가 안 올라가는 거예요. 예수의 이름으로 올라야 기도가 되는 거지. 그래서 기도를 잘하면 잘할수록 문제 있는 거예요. 왜? 그건 자기 잘하는 거 가지고는 안 되는 거예요. 나는 아무것도. 그래서 바리새인은 그렇게 내 공로를 많이 세워서 누가복음 십팔 장에 기도를 하는 거예요. 나는 뭐 이래에 금식을 두 번이나 매주일 두 번 하나. 나는 저 사람같이 토색하고 불의하고 저런 것도 없습니다. 나는 십일조하고 하나님은 완전합니다. 그러니까 그 기도는 단 하나도 상달이 안 됐어요. 그런데 옆에 죄인은 뭐라 그랬어요? 한마디도 안 하는 거예요. 주여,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그 기도가 다 상달된. 우편에는 강도는 다 잘못했는데 천국 가는, 낙원에 가는. 왜? 내 공로 믿으면 안 돼. 그래서 신앙생활은 나라는 걸 깎아서 없이 하는 것이 그게 훈련이에요. 얼마나 어려운지 몰라요. 그래서 최고 성자가 뭐냐? 기독교는 잘하는 게 아니라 나 깎아 없애버리면 그게 성자예요. 나 없이 하는 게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얼마나 고도의 훈련을 받아서 최고의 믿음의 사람, 기독교에서 제일 귀한 은혜를 받는 분들은 전부 나는 아무것도 아니고 나는 어리석고 미련하고 죄인이고 나는 아무것도 못하고, 그럴 때 하나님은 놀라운 일을 하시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애굽에서 가나안까지 가는 동안 한 게 없는 거예요. 그냥 순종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고린도후서 일 장 십구 절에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은 뭘 하셨느냐? 하나님의 아들도 당신이 뭐 자기 뜻대로 한 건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그냥 예, 예, 예만 되느니라. 예수님도 삶이 전부 예예요. 다른 이 일을 하나도 안 한다는 거예요. 예, 예. 병원에 가가지고 내가 병 고친다 그러면 안 되는, 가만히 누워서, 그래서 요새는 마취도 시켜버리는 거예요. 아예 아무것도 모르게 만들어 놓고 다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인간의 의지가 있고 이성이 있고 지성이 있는데 헬라 사람은 날마다 모여가지고 그 논리와 그 지식을 가지고 주제를 다루고 포럼을 하고 수천 수만을 가지고 다뤄봤지만은 십자가의 도 아레오바고 언덕에는 전부 그런 사람만 모이는 거예요. 최고의 지성인들만 아레오바고 언덕에 모여서 날마다 다루는데, 하루는 오늘은 주제 십자가 바울, 강사는 바울 이래 올려 바울이 딱 하니까 모두 웃는 거예요. 이, 이런 우리가 아무리 이 학문적으로 세계를 포용하지만 이건 말도 아니다. <laughs> 별로 안 웃네. 지난주에 설교 많이 했는데도 <laughs> 아직도 뒤에. 그래가지고 이게 말도 아니다. 말도 아니다. 그래서 우리 신앙은 내가 잘해서 내가 대단해지는 것 신앙이 아니고 나를 무로 완전히 없이 하는 것이 그게 최고예요. 최고. 천국 갈 때 그래서 하나님은 마지막에 이래 한 삼 년, 오 년, 아주 어떤 분은 칠 년 중환자로 고생시키는 거는요, 무로 만들어 데려가려고 그러는 거예요. 어, 얘는 너무 자기가 있어서 자기 공로를 못 가니까 택하기는 택했고 사랑하니까 아주 병이나 환난이나 가난이나 몰아붙여가지고 병도 센 병에 암에 걸려가지고 애를 먹여 데려가는 거예요. 여러분 이걸 꼭 아세요. 방지일 목사님은 세 시간 만에 갔어서 아프고 세 시간 만에 갔어요. 왜? 항상 물을 이야기했으니까. 그래서 방지일 목사님이 늘 성경 강의하는데 가르치는 게 저도 그걸 몰랐는데 목포 가서 집회하면서 알았어요. 호남 재본이 목포에 있더라고요. 그 박 목사님 그 설교 들어보니까 그 강의하는데 그걸 강의하시는데 호남 재본에 딱 들어가서 그걸 봤어요. 뭐냐면 밀을 이제 우리나라는 밀을 배로 수입해가지고 그래서 바닷가에서 밀가루 공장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기계를 돌렸는데 일 등 밀가루가 어디서 나오느냐? 바람을 통해서 날아가가지고 제일 멀리가 떨어지는 게 그게 일 등이에요. 그거는 보이지도 않아. 그냥 이래가지고 그 도로 위로 이 바람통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바람을 불면 멀리 가면 일 등 밀가루고 조금 다음이 이 등 밀가루고 삼 등 밀가루예요. 그러니까 자기 존재를 그만큼 갈아야 된다는 걸 박 목사님 계속 강조하는데 저는 그래도 그게 뭔 말인지 몰랐는데 목포 집회 가가지고 그걸 아, 방질 목사님 말씀이 참 맞구나. 그거 가보니 진짜 그 위로 한 몇백 메다 날아가는 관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은 제일 귀한 사람을 만들 때에, 제일 아브라함을 만들 때에, 노아를 만들 때에 아주 일등미로 만드는 거예요. 어떻게 만드느냐? 나, 자기라는 게 날아갈 정도로 없이 갈아야 그게 일 등 교인이라는 가, 일 등. 아직도 이게 설명이 잘 안 되는가 봐요. 이게 참 대단히 어려운. <laughs> 그래서 노아가 육 장에 보면 노아가 어떤 사람이냐? 하나님 하라는 대로 순종하더라. 그래서 산 위에 방주 지으러 그래도 짓는 거예요. 기가 막힐 일이. 그래서 방주는 삼백 규빗, 백오십 규빗, 아니 삼십 규빗 치다 그대로 하더라는 거예요. 들어가서 문은 자기가 닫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문을 닫아주는 거예요. 옆으로는 문을 내지 마라. 그대로 하였더라. 방주가 사십 일 동안 비가 와가지고 백오십 일 동안 있는 동안 그대로 있는 거예요. 물이 개어도 나오지 않나요? 나오라 그래야 나오는 거예요. 그대로예요. 아멘. <laughs> 성막을 지을 때 출애굽기에 나와요. 전부 다 기둥은 어떻게 세우고 얼마나 어려운지 거기 읽어보면 아주 복잡한 게 해달에 가죽을 덮고 또 위에다가 또 덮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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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만들어라. 우리가 하는 게 하나도 없는 거예요. 교회 내 하는 게 하나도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개척할 때 가루 만들어가지고 한 거예요.
그리고 그냥 순종하고 온 거예요. 오늘 왜 목회 안 되냐? 조금 좋은 자기가 뭐 있어가지고 그 순종 안 하다가 교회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길이, 앞으로 승, 영적으로 승리하는 길이, 마귀가 노리는 게 딱 하나예요. 너, 너가 잘났지 않냐? 너 이성적으로 생각해봐라. 이 논리적으로 생각해봐라. 그래서 우리는 딱 하나 사탄과 싸움인데 잘못하면 사탄에게 걸리는 거예요. 또 사탄도 대어가 걸리면요, 얼마나 마귀가, 사탄은 잡히면 빠져나오지를 못합니다. 낚시에 걸린 것과 같아서 아무리 몸부림쳐도 결국은 사탄의 밥이 되는 거예요. 한 번 딱 걸리면 여러분 절대로 못 빠져나와요. 그래서 제가 건강해야 이런 말 하고요. 그래서 교인들을 강건하게 해야 되는 것이지, 사탄에 딱 걸리면요, 이미 시험이 들어가지고요, 몸이 아픈 사람은 죽도 안 넘어가듯이 아무리 좋은 말 해도 걸려요. 저건, 저거 내 말이다. 왜? 이거 사탄에 걸려든 거예요. <laughs> 저 목사님 저건 내 말 하는 거 저 양반 웃기는 거야. <laughs> 저 자식 지금 오늘 <laughs> 저거 웃기는 이야기 하네. 완전히 시험에 듭니다. 여자들은 더해요. 마찬가지예요. 예? 가정에 사탄이 잡는 거예요. 예? 사탄은 백 퍼센트가 내가 꼴백 번 이야기한 게 사탄, 인간적인 것, 죄, 마귀, 세상, 요게 똑같은 거 삼위일체라 그랬어요. 인간적이, 인간적. 그러나 시험 들고 나면 모르는 거예요. 전혀 모르는 거예요. 베드로도 예수님의 십자가를, 아이고 십자가 어떻게 지십니까? 그러게 예수님이 이 사탄아 물러가라 그랬어요. 원래 주의 종이, 예, 앞에 있는 분들은 강하게 원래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나 저는 교회 개척하면서 하나의 지혜를 얻었어요. 아무리 강하게 하나님이 그렇게 해도 반발하는데 고연히 그래 싸움하는 것보다는 누구를 특별히 잘 기르려고 제가 안 했어요. 자기가 그래서 설교를 들어보면 우리 교회 설교는 가르치는 설교가 별로 없습니다. 그냥 은혜 받는 설교만 하는. 왜? 내가 안 부딪히려고 그래요. 나는 수많은 교회 다 가보고 다녀보고 했어요. 얼마나 교인 치는지 모릅니다.
나는 그렇게 안 해요. 왜? 우리 교회는 믿음 생활하기 편안해요. 굉장히 편안해요. 설교 듣는 거요, 웃으며 들어요. 그래요, 안 그래요? 왜? 내가 안 부딪히려고 그런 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 교회 별로 부딪히지 않은 거예요. 그 지혜예요. 예수님이 말해도 그거 시험 들어가지고 탁 문 열고 뛰어나가. 우리 교회 이렇게 아이고 지금 목사라, 지금 목회라 그러고 탁 뛰쳐 안 나가는 거, 그 대단한 겁니다. 교회마다 몇 명 안 남아요. 다 뛰쳐나가게 돼 있어요. 인간적으로 안 맞는데요, 뭐. 예? 그래. 참 이렇게 다 따라오는 거 여러분은 대단한 거예요. 대단한 거예요. 설교할 때 일어나가 너 내려와 이런 데가 얼마나 많은데요. 강단 위에 올라가는 데가 얼마나 많은데요. 예? 우리 교회 참 역사에 없는 특별한 교회입니다. 이걸 잘 아셔야 돼요. 큰 은혜 받는 비결이 뭐냐? 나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 모든 것을 믿으며 바보는 안 돼요. 아예 완전 바보예요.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아들 바쳐라 그럴 때 요만큼 인간 생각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냥 순종하는 거예요. 예, 예, 예. 전부 예수님도 십자가 져라. 예, 예. 아멘, 아멘. 이 머리가 돈다니까요. 그래가지고 뭐 조금이라도 있으면 안 돼요. 하나님 완전 빨가벗겨가지고 훈련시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은혜 받는 것도요, 야곱처럼, 야곱이 얼마나 인간적으로 똑똑했습니까? 다 버리는 거예요. 소용없는 거예요. 소용. 나중에 얍복강가에서 주여 은혜 내려주세요. 야, 막 엉덩이를 쳐버리니까 뼈를 막 뼈가 으스러지니까 죽어도 나는 못 놓습니다. 은혜 주세요. 그래서 야곱이 되는 거예요. 너 이름이 뭐냐? 야곱이 오늘부터 이스라엘이라고 해라. 은혜 받는데 기도의 용장이 돼. 저는 명성교회 개척하고 새벽기도 하루도 안 빠지고 감사헌금했어요. 하루도.
뜨거워야지, 뜨거워야지. 마귀가 얼마나 <laughs> 인간적으로 딱 모이면요, 사탄이 모임에 들어간 거예요. 딱 두 사람만 모이면요, 인간적인 것이 폭발합니다. 저는 다 해봤는데 어떻게 여러분 그런 걸 안 하세요? 한번 모여봐요. 이, 이 말 저 말 묶으면 핵폭탄 나온다고요. 전략적으로 <laughs> 밖에 하고 탁탁탁 연결하고, 예, 금방 알아요. 밖에도요. 명성교회 누군지 금방 금방 알아내요. 제가 저 시골에 있으면요, 화장실에 꼭 안 가거든요. 밭에 일하다가 이제 다 들에서 볼일 봐요. 시골은요. 아멘도 안 하네. <laughs> 됐다. 근데 참 제가 어렸을 때 제일 신비한 거는 어디에서 산 제일 높은 데서 그 볼일을 봐도 파리가 금방 날아오는 거예요. 내가 그 의문이 풀리지 않는 거예요. 이야, 파리는 다 아는구나. 산망이가 <laughs> 다 합니다. 사탄에게 그걸 못 빠져나와요. 사탄에게 걸려든 걸 자기가 어떻게 알아요? 그 주의 종만 아는 거예요. 물어봐야 돼. 주의 종에 물어봐야 돼. 뭐든지 물어봐야 돼. 안수 집사다. 주의 종 바짝 붙여야 돼. 성가대다. 지가 말하면 안 돼. 성가대 직계 아니야. 맡겨준 거요. 아는 척하면 요만큼 하나라도 돌덩어리 있으면 안 되는데, 작은 밀가루가 돼야 되는데, 분자가 돼야 돼. 입자가 막 아예 분자, 또 뭐, 또 뭐 있지? 원자, 또 더 있잖아요, 사이. 공부를 해봐. 양 목사님 또 몰라, 아유. 더, 더 작아요. 더 작아요. 유럽에 가서 박사학위를 받으면 어떻게 해야 받느냐? 내 생각 요만큼만 있으면 안 돼. 우리 아들도 박사학위 받을 때 항상 교수한테 물어봐야 돼. 다 물어봐. 교수 지도하는 대로 따라가요. 교수가 휴가 가면 안식년 하면 논문 못 써요. 그냥 책만 읽어야 돼. 왜? 그 교수 하는 대로 그게 제자지, 자기 마음대로 나가면 절대로 안 되는 거야. 학문도 그런 거야. 까불면 우리 교회, 그래서 서울대 나왔다고 가가지고 박사 못 받는 게 제일 많아요.
왜? 여기서 서울대지 독일 가서 서울대 알아줘요? 안 알아줘. 너 한국에서 무슨 그거, 그거 시시한 학교 나와가지고 여와서 아는 척하고 논문 안 써. 내가 제일 내가 친구 하나 십이 년 도와줬는데 박사학위 못 받았어요. 얼마나 내가 아까웠는지 몰라. 왜? 자꾸 지 말 적는 거야. 조금이라도 적는 거야. 그리고 교수가 보니 안 되는 거야. 마지막에는 아무리 울며 매달려도 안 돼. 너는 지도자 자격이 없다라는 거예요. 니는 박사학위 받고 나서 이제 너 말을 해야 되는데, 지금까지는 내 말 잘 들어야 되는데, <laughs> 아멘도 안 하네. <laughs> 예. 모든 분야가 다 그래요. 제일 운동, 어느 운동이라도 최고 운동선수는 감독 사인 수시로 받는 거예요. 야구 지 혼자 치면 절대로 안 돼요. 치다가도 두 번째 칠 때 또 봐야 돼. 바로 바꿔야 돼. 너, 너 치지 마. 그러면 치지 말아야 돼. 그게 최고 선수예요. 세계 최고 선수는 어떤 운동이든지 마찬가지. 천하의 모든 운동은 감독이 밖에 나와. 그래서 감독은 그 나오도록 해주는 거예요. 나와가지고 전부 사인하는 거예요. 이 교회 한번, 이 교회 한번 누가 와서 해봐. 해봐. 사인 자기가 자신 있으면 한번 해봐. 천 가지 교회는 오 가지를 알아도 안 돼요. 얼마나 많은 종류가. 오천 조를 알아도 바른 이야기 오천만 가지가 모여도 이 교회가 안 돼. 더구나 내 생각은 절대로 안 돼. 그것 때문에 얼마나 훈련받는데, 나 버리는 밀가루를 만들려고 얼마나 하나님이 나를 가는데 환난으로 갈고 질병으로 갈고 죽음의 고비 앞에 놓고 얼마나 오래 몇십 년 나를 가는데, 모세를 얼마나 가는데, 아브라함을 얼마나, 야곱을 얼마나 가는데, 그 돌덩어리를 가루로 만들려고 하나님이 얼마나 하시는데.
그때 그 무리들이 예수님 못 박았네. 녹슨 세계의 그 못으로 망치 소리 내 맘을 울리면서 들렸네.
그래서 그 나라가 조금 잘 살면 이번에 새로 짓고 우리나라가 잘 살면서 지식의 물질에 뭔가 기부해야 다시 그래서
그 피로 내 죄 씻었네. 주여 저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소서.
그전처럼 우리가 지금 전 나라 전부 다 잘났다는데 농촌도 하나도 마무리도 안 돼요.
주님 눈물로 기도했네.
우리 시골도 거의 의식화돼.
귀중한 그 보배피 나를 위해 흘렸네.
전 나라가 힘들게 생겼어요. 미국 사람들 다 잘 따라오는데 우리나라 지금 따라갈 사람 하나도 없어요.
그 피로 내 죄 씻었네.
학생 안 따라가요. 농민들 안 따라가요. 연못 하나도 시골 못 밟아요. 얼마나 자연 환경 그러면서 그러면서 자기는 보상 받으려고 사과나무 산에 다 갖다 심고, 사과나무를 왜 산에 심습니까? 전부 한 주에 십오만 원씩 받아내려고. 전부 나라가 그러니까 내가 나는 아무것도 아니야. 십자가, 십자가. 이번 주간 제가 조금 접근할 테니까 조금이라도 앞으로 나가시고 아멘 좀 하세요.
비웃는 저 무리들 주의 옷 벗긴 후에 주님 몸 깊이 찔렀네.
그래야 마귀가 아멘 안 하고 뭐하러 뭐하러 와 있고 울면서 예수님도 아멘 아멘
귀중한 그 보배피 나를 위해 흘렸네.
천하의 귀한 분들이 다 아멘 아멘 하는 예,
그 피로 내 죄 씻었네.
죄가 못 거예요. 얼마나 은혜 받는 게 어려운데 가루되는 게 얼마나 힘든데
주여 나의 영혼을 받아주시옵소서.
이기면 아예 생각도 말아도 그냥
그때 구원을 이루셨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십자가의 도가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 헬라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십자가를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구원이라고 했습니다.
마지막 그 한 방울 나를 위해 흘렸네. 그 피로 내 죄 씻었네.
주여, 우리는 할 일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믿음에 살겠네. 울어도 못하네, 힘써도 못하네, 참아도 못하네, 말과 뜻과 행실이 깨끗하고 착해도 다시 나길 못하니 힘써도 못하네. 주여, 믿으면 살겠네. 십자가 오늘도 주여 오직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고 십자가 전하며 증거하며 십자가 높이며 사랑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믿습니다. 악한 마귀 물러갈지어다. 물러갈.